어떤 사람은 이 환경이 어쩔 수 없이 나를 중독으로 몰아간다라고 환경 탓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나는 구별된 일 퍼센트의 사용자가 되어보자는 거죠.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같은 컨텐츠를 보고 또 같은 말을 하고 있다고 해서 거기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무한대의 컨텐츠가 있다는 사실을 내가 깨닫고 지금 나의 모습을 직시하고 지금부터라도 변화되는 일 퍼센트의 사용자가 바로 내가 되어보자는 겁니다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을 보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아침 밥 먹으면서 걸어가면서 또 업무 보면서 공부하면서 중간에 쉬는 시간에 또 화장실 갈 때에도 저녁에 잠자는 시간까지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 습관적인 사용자가 혹시 나는 아닌가요? 그 무한대의 콘텐츠에 빠져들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아니냐는 겁니다. 이런 모습을 직시할 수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나의 모습을 돌아보고 오늘부터라도 변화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고, 어, 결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죠. 그리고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고 수정하고 또 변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. 어린 자녀들, 특히 십 세 미만의 자녀들에게 스마트폰을 그냥 주는 것은 정말 위험합니다. 자기 조절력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 무한한 컨텐츠를 들이밀어준다는 것은 정말 위험하지요. 성인인 우리들도 이 끝이 없는 이 무한대의 컨텐츠를 스스로 조절하는 것이 힘든데 자녀들에게 스마트폰을 주고 어린 자녀들에게 스마트폰을 주고 이것만 봐 라고 해서 보고 뺀다는 것은 어, 이거는 그냥 뭐 화를 불러일으키는 거죠. 따라서 어린 자녀들에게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는, 그럼으로 인해 어, 최소한의 성공 동기를 쌓아갈 수 있는 컨텐츠를 제공해 주는 게 좋죠. 컨텐츠라고 해서 그렇지만 책이라고 하는 어떤 이야기가 있는 책을 읽어주는 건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엄마 아빠의 이야기, 오늘 하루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스토리, 학교에서 이랬다, 회사에서 이랬다라고 하는 삶을 들려주는 스토리 참 좋죠. 그리고 게임이나 활동들을 통해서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, 어, 끝이 있는, 어, 게임들을 하면 참 좋습니다. 그런 것들을 쌓아감으로 해서 자기 절제력, 통제력을 키워가는 겁니다. 그것이 갖춰진 상태에서 무한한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해줘야 한다는 거죠. 청소년들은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청소년들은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것과 또 도움이 필요한 이 두 가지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죠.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은 스스로 하는 부분과 주변의 도움이 꼭 함께 필요하다는 겁니다. 집에서 내가 사용할 때 이 유한한 컨텐츠를 무한하게 활용할 수 있는 어떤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에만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개인적인 결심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에 대해 격려해주고 또 응원해줄 수 있는 가족의 도움이 분명히 필요하다는 겁니다. 또한 이와 더불어 간단한 앱들을 어떤 나의 사용 수치를 확인할 수 있는 앱의 도움을 받는 것도 참 좋죠. 정리하자면 유한대의 컨텐츠를 무한하게 활용할 수 있는 나만의 시간과 장소가 꼭 필요하다. 성인들은 업무와 관련된 사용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 불필요한 사용도 많죠. 때문에 먼저 꼭 해야 될 것은 사용하지 않는 앱, 사용하지 않는 게임들은 지금 삭제해야 합니다. 뉴스나 소식들을 스마트폰 검색을 통해서 보지 않더라도 다양한 매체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저녁에 티비를 통해 뉴스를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. 무한한 컨텐츠를 유한하게 활용하자는 거죠. 가족들과의 시간은 더욱 중요합니다. 모든 교육의 출발은 가정입니다. 기관에 오는 대부분의 친구들을 그림을 그리면 각자의 방에서 각자 스마트폰을 쥐고 있는 가족들의 상황을 볼 때 정말 안타깝습니다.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에는 가족들이 서로 얼굴을 보고 대화할 수 있고 또 하루의 삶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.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 최소한 어, 대화할 수 있고 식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자는 겁니다. 가장 추천드리는 것은 어, 바구니를 하나 만들어서요. 그곳에 자기 엄마, 아빠 또 자녀들 것까지 스마트폰을 놓는 시간을 정해두는 겁니다. 단지 놓는 것뿐만 아니라 그 시간에는 거실에서 대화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주제를 가지고 함께 뭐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자는 거죠. 가족 안에서 소통이 되지 않고 가족 안에서 그런 시간이 없으면 밖에 나가서는 그런 걸 해줄 어떤 상황이나 환경이 없습니다. 우리 가족이 그런 것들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. 끝이 없는 컨텐츠는 우리를 지속적으로 자극하고 그곳에 머물도록 합니다. 내가 오늘 그것을 하지 않고 검색하지 않으면 뒤처질 것 같아서 불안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앞서가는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거나 오히려 자제한다는 소식들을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은 꼭 필요한 기기는 맞지만 꼭 필요한 컨텐츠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은 어떤 컨텐츠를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? 이상 강의였고요. 오늘 또 건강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